안녕하세요. 최성애입니다. 오늘 지구시민 이야기는 옥수수로 아프리카 추장이 된 김순권 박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야기에 앞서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세계인의 삼 대 주식 작물은 무엇일까요? 쌀과 밀가루는 금방 떠오르지만 그 다음은 보리, 콩, 감자, 고구마? 알듯 말듯 하지요. 답은 바로 옥수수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오늘날 세계인이 가장 많은 열량을 얻는 순서로 본다면 옥수수가 일 위고요. 쌀이 이 위, 그리고 밀이 삼 위랍니다. 다시 말해서 옥수수를 잘 키워서 보급하면 굶주림으로 죽어가는 수십억의 사람들을 먹여 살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바로 이 점에 착안해서 수십 년간 병충해에 강하고 수확량이 월등한 옥수수를 개발하고자 옥수수 육종 개발에 미쳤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김순권이고 이천이십일 년 현재 아직도 생존해 계십니다. 자, 그럼 김순권 박사의 어린 시절부터 시작해 볼까요? 그는 울산 부근의 바닷가의 가난한 어부의 막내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가 태어난 때는 우리나라가 일본의 핍박에서 해방된 천구백사십오 년이었고요. 오 년 안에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들이 굶주리고 가난하게 살던 때입니다. 아이들은 바닷물 속에 뛰어들어가서 소라나 전복을 따서 배고픔을 덜려고 놀이 삼아서 자맥질을 했습니다. 이때 어린 순권이는 누구보다도 오랫동안 숨을 쉬지 않고 물속에 오래 있다가 나와서 친구들이 죽었나 하면서 걱정을 할 때가 많았답니다. 순권이가 이렇게 물속에 오래 있었던 것은 남들보다 해산물을 더 많이 따오려는 욕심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욕심이 다 나쁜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의 욕심은 훗날 아주 많은 사람들이 이롭게 예, 잘 살 수 있는 데 도움을 주었으니까요. 중학교에 간 순권은 공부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성적이 잘 오르지 않았습니다. 머리가 나쁘면 남들보다 더 노력하면 되지 하면서 열심히 공부했지만 고등학교 입학시험에 떨어졌습니다. 낙방하고 집에서 놀던 순권은 아버지의 농사일을 도와드렸어요. 매일 새벽부터 일어나서 쟁기질, 논일, 밭일을 하고 나면 몸이 너무나 고달팠습니다. 하지만 일 년 동안 아버지의 농사일을 배우면서 이 순권이는 부지런함이 몸에 배었는데 이는 훗날 옥수수 연구할 때 그 진가를 발휘하게 됩니다.
대학 졸업 후에 대학원에 응시했는데 번번이 또 떨어지는 것이었어요. 아무리 공부를 해도 시험에 떨어지니까 대학원을 잠시 포기하고 농촌진흥청에 들어가서 우선 가난한 어머님께 생활비를 드리려고 했습니다. 이곳에서 김순권 씨는 평생을 몸바칠 옥수수와 인연을 맺게 됩니다. 당시는 벼나 보리 등이 더 인기 작물이었지만 김순권 씨는 옥수수가 마음에 들었대요. 마침 당시 밀 육종 학자였던 노만 볼록 박사가 노벨 평화상을 받았습니다. 수확을 많이 거둘 수 있는 품종 개발로 인도와 파키스탄 등 세계에서 수억 명의 사람들을 굶주림에서 구해냈기 때문이죠. 김순권님은 아, 육종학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학문이구나. 나도 옥수수를 연구해서 배고픈 사람들을 구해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꿈을 더욱 굳히게 되었습니다. 당시 옥수수 육종학은 미국이 세계에서 가장 앞섰기 때문에 미국에 유학을 가고 싶었지만 돈이 없었어요. 한 가지 방법은 미국 동서문화센터에서 장학생으로 선발되는 거예요. 그래서 김순권 씨는 엉덩이에 땀띠가 나도록 공부를 해서 드디어 미국 하와이에 장학생으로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궁핍한 당시 한국의 농촌에 비해서 미국의 농촌은 아주 광활하고 풍요롭고 기계화가 잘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옥수수가 가장 많이 난다는 일리노이주를 견학한 김순권은 버스를 타고 달려도 달려도 끝이 보이지 않는 넓은 옥수수 밭에 놀라고 기가 찼습니다. 아주 튼실한 옥수수들이 잔뜩 달려있는 모습을 보면서 그는 자기도 모르게 기도를 했답니다. 하느님, 한국의 농민들도 잘 살 수 있도록 크고 잘 자라는 옥수수를 저희에게도 주세요. 제가 그런 옥수수를 개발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는 막 울었대요. 눈물을 흘렸어요. 그랬더니 옆에 앉아있던 할머니가 무슨 슬픈 일이 있나요? <laughs> 제가 도와드릴까요? 그렇게 물었답니다. 그래서 그는 아니요, 옥수수가 너무 좋아서 울고 있어요. 라고 대답을 했답니다. 그는 마음속으로 미국에서 하루빨리 육종학을 배울 수 있는 만큼 배우자. 그리고 어서 고국에 가서 배고픈 농민들에게 옥수수라도 푸짐히 먹을 수 있게 해주자 다짐을 하고 공부에 매진했습니다.
하와이 대학에서 그는 블루베이커 교수의 지도를 받았습니다. 그는 세계에서 손꼽히는 옥수수 육종 학자인데 강의를 하지 않는 날에는 옥수수 농장에서 농사꾼처럼 일을 했습니다. 그 교수님은 옥수수에게 어디 아픈 데는 없니? 응, 목이 마르다고 곧 물을 줄게 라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김순권은 교수님을 도와서 옥수수 재배를 했습니다. 어릴 때 아버님 농사를 도와드렸을 때 몸에 익은 부지런함과 재빠름이 큰 힘이 되었다고 해요. 김군은 기계보다도 빨리 옥수수를 심는군 하며 교수님은 감탄을 했습니다. 내일은 아침 일곱 시에 나와서 옥수수 교배를 해보게. 그런데 다음날 교수님이 일곱 시에 농장에 와보니 김순권은 그보다 훨씬 일찍 나와서 이미 교배를 다 마쳤습니다. 김순권의 부지런함과 성실함을 믿은 교수님은 옥수수 농장 관리를 통째로 그에게 맡겼습니다. 김순권은 하루빨리 고국에 돌아가야 배고픈 사람을 조금이라도 빨리 굶지 않게 해줄 수 있겠다 하는 일념으로 하와이에 있는 동안 와이키키 해변 한번 거닐 틈 없이 공부에 매진해서 단 삼 년 만에 석사와 박사를 둘 다 딸 수 있었습니다. 그가 박사학위를 받자 미국의 여러 종자 회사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왔는데요. 유명 회사에 오면 월급을 이천 달러 주겠다. 우리 회사는 삼천 달러 주겠다. 이렇게 제안을 했대요. 당시 이 돈은 한국에서 공무원으로 받던 월급 오십만 원에 비하면 몇 배나 많은 큰 돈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육종학을 공부한 것이 자기 혼자 잘 살기 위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모두 거절했다고 해요. 그리고 시간을 아끼려고 졸업식 날까지 기다리지도 않고 바로 귀국행 비행기를 탔습니다. 그는 귀국한 다음 날 바로 농촌진흥청에 갔고 출근하자마자 바로 옥수수 밭으로 갔대요. 삼 년 만에 보는 옥수수들은 그를 보고 반갑다고 하는 것 같았대요. 그는 옥수수 학위를 받은 후에도 허름한 옷을 입고 틈만 나면 옥수수 밭에 가서 더 좋은 품종을 개량하려고 실험을 했습니다. 밤낮 옥수수에 몰두하다 보니까 어느 날 꿈을 꾸었는데 팔뚝만한 이삭을 맺는 우량 품종이 눈에 보이고 그 옥수수의 번호까지 또렷이 기억에 났대요. 꿈에서 깬 뒤 옥수수 밭에 가서 꿈에서 본 번호를 찾았답니다. <gasps> 이럴 수가. 다른 옥수수보다 이삭이 유난히 크고 한눈에도 병충해에 잘 견딜 수 있는 튼튼한 기적의 옥수수 종자가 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실제 여러 지방에서도 잘 자랄 수 있는지 실험을 해봐야 안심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가 심었던 옥수수 대는 바람에도 끄덕없을 정도로 튼실했고 팔뚝만한 옥수수 이삭을 따서 껍질을 벗겨보니 알갱이도 빽빽하게 잘 여물어 있었습니다. 성공이다 성공! 그는 옥수수에 입을 맞추며 아주 기뻐했습니다. 한국은 겨울이 춥기 때문에 겨울 동안 그는 하와이 몰로카이 섬에 가서 옥수수를 재배했어요. 혼자서 맨손으로 오십오만 그루의 옥수수를 일일이 손으로 교배를 했습니다. 수꽃 이삭에서 꽃가루를 받아서 암꽃 이삭의 꽃에 묻혀주는 일이었어요. 캄캄한 새벽에 나와서 일하다가 점심은 밭에서 샌드위치 하나로 때우고 별이 총총한 밤에야 집에 갔습니다. 하다 보니 손이 부르트고 갈라지고 발은 퉁퉁 불어서 걷기조차 힘들었다고 합니다. 몰로카이 섬은 다미안 신부님이라는 분이 한센씨 병에 걸린 환자들을 돌보느라 때로 입으로 고름을 빨아내신 곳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다가 자신도 나병에 걸려서 세상을 떠난 곳입니다. 김순권님은 너무나 힘들 때 그 이미 돌아가신 다미안 신부를 떠올리면서 기도를 했대요. 제가 이곳에서 우수한 옥수수 종자를 가능한 빨리 많이 만들어서 사람들의 배고픔을 퇴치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들에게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고 죽을 힘을 다해서 옥수수를 돌본 덕에 그는 같은 지역에서 옥수수 종자를 얻으려고 심었던 미국이나 프랑스 종자 회사들보다 두 배나 더 많은 수확을 거둘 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기쁨에 가득 차서 옥수수 종자를 한가득 싣고 고국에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일이 벌어졌어요. 농촌진흥청장이 그가 육성해온 옥수수 종자, 종자를 그냥 창고에다 놔둔 채 심지 말라고 명령을 한 것이에요. 아니, 이렇게 좋은 품종인데 하루속히 심어야 되지 않나요? 아무리 사정을 해봐야 그는 안 된다고 세차게 고개를 흔들었습니다. 알고 보니 다른 연구원이 한국처럼 가난한 나라에서는 새 품종이 절대 성공할 수 없다는 생각을 퍼뜨린 탓이었대요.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김순권이 날씨 좋은 하와이에 가서 휴양하고 놀다 왔다는 거짓 소문까지 퍼뜨렸습니다. 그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어렵게 개발한 씨앗을 심어보지도 않고 폐기 처분하다니요. 그렇다면 씨앗의 반만이라도 심어보시오. 잘못되면 당신이 책임지시오. 목숨같이 키운 옥수수 씨앗의 반이 창고에서 썩는다는 게 기가 막혔지만 그래도 반만이라도 심을 수 있어서 강원도, 충청도, 경상북도 농가에게 나눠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복병이 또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농민들이 믿어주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한 번도 못 보던 옥수수 씨앗 모양인데 이런 걸 심었다가 한 해 농사 망치면 어쩌려고? 자네가 책임질 건가? 네, 예전에 옥수수보다 더 열릴 것이니 혹시 적게 열리면 제가 보상해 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수확철이 왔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대풍년이었습니다. 예전에 삼백, 삼백 평에서 약 삼백 킬로그램의 옥수수를 수확했다면 김순권 박사의 품종은 그 세 배인 구백 킬로그램을 얻게 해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해 태풍이 심했는데도 바람도 끄떡없이 견뎌냈습니다. 농민들은 그제서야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기뻐했어요. 그해 옥수수로 그들은 사백억 원이나 되는 큰 돈을 벌게 된 것이죠. 강원도 어느 산골 할아버지는 김순권 박사를 보고 눈물을 글썽이며 내 평생 옥수수를 팔아서 처음 텔레비전도 사고 냉장고도 샀네. 옆집 사람은 오토바이도 샀다네. 이게 다 당신 덕분이야. 김순권 박사는 이때부터 옥수수 박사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자, 이제 한국에서 대성공을 얻자 아프리카의 가난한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자 그는 나이지리아에 있는 국제열대농업연구소에 가기로 했습니다. 아프리카는 굶어 죽는 사람이 아주 많은 가난한 대륙이었습니다. 슈바이처는 의술로 아프리카에 사랑을 전했다. 나는 옥수수 씨앗으로 아프리카에서 배고픔을 몰아내겠다 다짐을 하고 갔습니다. 김 박사는 한국에서 챙겨간 천 개 정도의 옥수수 종자를 교배해서 위축 바이러스와 매문병에 강한 품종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병을 옮기는 곤충을 잡아서 옥수수 속에 집어넣으면 어떤 옥수수 종자는 병에 걸려서 잘 못 자라지만 어떤 옥수수 종자는 끄덕없이 잘 자랍니다. 바로 이렇게 잘 자라는 종자를 찾아내는 것이에요. 이렇게 찾아낸 우수한 옥수수 씨앗을 심은 농민들은 그해 유달리 심했던 위축 바이러스에도 싱싱하게 잘 자라서 많은 결실을 맺었습니다. 그러나 김 박사는 이것에 만족하지 않고 아프리카 토양에 맞는 더 강한 종자를 연구하고자 했습니다. 김 박사는 새 옥수수 품종을 개발하는 데 전력을 다했습니다. 한 해에 오만 번이던 연구소의 교배 횟수를 김 박사는 오십만 번으로 늘렸습니다. 그러자면 열 배를 더 걸어야 했고 열 배를 더 조사해야 됐고 열 배를 더 교배해야 했습니다.
그는 어릴 적에 이미 열심히 일하는 것을 터득했으니 두려울 게 없었어요. 다른 연구원들보다 더 늦게 퇴근하고 저녁만 먹고는 다시 연구실로 갔으며 토요일과 일요일도 일했습니다. 한 영국 연구원이 의아한 듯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왜 남들 다 쉬는 휴일에도 나와서 혼자 일을 합니까? 김 박사는 대답했습니다. 주말에도 옥수수는 자라니까요. 그는 옥수수 씨앗으로 아프리카 사람들을 굶주림에서 벗어나게 해주고 싶다는 열망이 있었기에 일 분 일 초도 헛되게 보내지 않았습니다. 이런 정성과 노력으로 병충해와 가뭄을 이겨낼 수 있는 품종을 오백 개나 찾아냈습니다. 그러나 이들을 시험 재배해서 여러 날씨에 맞는 품종을 가려내려면 여러 곳을 돌아다녀야 했습니다. 나이지리아는 우리나라보다 네 배나 넓은 국토를 가졌고요. 남쪽 시험장에서 북쪽 시험장까지 자동차로 열 시간 넘게 걸렸습니다. 또 카메룬, 코트디부아르, 가나, 토고 같은 이웃나라 시험장까지 가려면 스무 시간 넘게 운전할 때도 많았습니다. 길도 험해서 늘 자동차 사고의 위험이 도사렸고 이보다 더 무서운 말라리아 병도 걸릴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는 말라리아에 걸렸던 적도 많았습니다. 너무 과로한 탓에 면역력이 약해졌기 때문이죠. 사람들은 그에게 왜 목숨을 걸어가면서 이렇게 힘들게 일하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는 내가 일 분 더 고생하면 아프리카 인구 오억 명 중에서 오천 명이 굶지 않을 수 있다. 내가 출장 한 번 더 가면 굶주림을 일 년 더 빨리 퇴치할지도 모른다. 이런 고생 끝에 드디어 아프리카에 맞는 새 옥수수 품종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공로로 김 박사의 옥수수 연구팀은 벨기에 국왕상인 국제농업연구 대상을 받았습니다. 농업 분야의 노벨상이라고 할 수 있는 큰 상이었죠. 그리고 나이지리아 대통령은 새 옥수수가 새겨진 동전을 만들었고 김순권 박사를 아프리카 옥수수의 아버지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더 연구를 해서 해마다 미국에서 백만 톤의 옥수수를 수입하던 나이지리아는 옥수수 생산량이 연 육백만 톤이나 되어서 다른 나라에 팔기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아프리카에 온 지 십칠 년 만에 이룬 성과지요. 그래서 그는 아프리카의 명예 추장으로 추앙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마이에군 추장이라고 불렀는데 이는 가난한 사람들을 배불리 먹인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어릴 적 바닷물 속에서 남보다 오래 머물면서 소라와 전복을 따던 그의 욕심이 세상의 굶주림을 없애기 위한 큰 욕심으로 성장한 게 아니었을까요? 한국에 귀국한 김순권 박사는 이제 연세가 많지만 아직도 계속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종자 하나로 세상을 평화롭게 만들 수 있다는 그의 신념과 노력을 저는 존경합니다. 무엇보다도 그는 지엠오라는 유전자 조작 형태로 육종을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의 원리를 이용해서 종자 자체의 자생력을 키우는데 일생을 바쳤다는 사실이 더욱 존경스럽습니다. 이 같은 그의 노력으로 오늘도 행복한 얼굴로 옥수수를 먹는 세계의 아이들을 떠올리며 김순권 박사님께 고마움을 보냅니다. 오늘은 옥수수로 많은 사람들을 먹여 살린 공으로 아프리카의 추장까지 된 김순권 박사님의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